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눈부시게 빛나길 바라는 루나펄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한나 아렌트가 쓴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입니다. 이 책의 출판사는 한길사에서 출간했습니다. 예루살렘의 아이히만, 이 책의 부제는 악의 평범성에 대한 보고서라고 써 있습니다. 이 책을 읽어보지 않은 사람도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이름, 아이히만, 그리고 악의 평범성이란 말로 아주 유명한 작품이기도 하지요. 이 책의 저자인 한나 아렌트는 천구백육 년 독일 하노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철학과 신학에 관심이 많았고요. 마르부르크 대학으로 가서 볼트만과 하이데거에게 배웁니다. 거기서 하이데거와 사랑에 빠졌고요. 그러다 그를 떠나 하이델베르크의 야스퍼스를 찾아가 그의 지도로 철학 박사 학위를 받습니다. 이후에 아렌트는 정치적인 억압과 유대인 박해가 점차 심해지던 독일에서 시온주의자들을 위해 활동하다 체포되었는데요. 신문을 받은 다음 천구백삼십삼 년에 프랑스로 망명하고 또 거기서 수용소에 갇혔다가 결국 탈출해서 천구백사십일 년에 미국으로 망명을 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지난 뒤 유대인 학살 소식이 전 세계에 알려졌을 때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한나 아렌트도 그것이 진실이라고는 믿지 못했지만 결국 그 소식이 사실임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유대인 학살의 주범이라 할 수 있는 아돌프 아이히만이 이스라엘 비밀경찰에 의해 잡혀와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받게 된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아렌트는 예정되었던 대학의 강의를 취소하고 미국의 교양 잡지 뉴요커의 재정적인 지원을 받아 특파원 자격으로 예루살렘에 가서 재판을 참관하게 되지요. 이로써 이 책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있었던 아이히만의 재판에 대해 보고를 하면서 아렌트는 악의 평범성에 대해 언급을 했는데요. 악의 평범성이라는 다섯 글자는 이 책의 맨 마지막 문장에 단 한 번 나옵니다.
아렌트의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은 유대인 공동체의 많은 비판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논쟁의 가장 초점이 되었던 것은 악의 평범성이라는 개념이었습니다. 아렌트의 보고에서는 아이히만이 저지른 흉악한 악행이 고의이거나 사건에 고안된 것, 즉 범죄 의도를 미리 갖고 있거나 고려했다는 것이 아니었다라고 했는데요. 이러한 생각은 유럽과 영미의 법학의 기본 성향에 반대되는 것입니다. 한나 아렌트가 우리에게 말하려고 하는 악의 평범성이라는 것은 악은 평범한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것이고요. 또 우리 모두의 안에는 아이히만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책 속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유의 진정한 불능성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저 엄청난 절대악의 현상은 평범성, 즉 생각하기에 무능, 말하기에 무능, 판단하기에 무능에서 비롯된다라고 써 있습니다. 이 책은 총 십오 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제일 장 정의의 집부터 해서 십오 장 판결, 항소, 처형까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일부 낭독해 드릴 부분은 판결, 항소, 처형 십오 장 부분 중에서 일부 읽어드리겠습니다. 전쟁이 끝나기 전 수개월 동안 아이히만은 베를린에서 아무 일도 하지 않은 채 제국 중앙보안본부의 다른 부서장과는 교류 없이 대기 상태로 지냈다. 다른 부서장들은 아이히만의 사무실이 있는 동일한 건물에서 매일 점심 식사를 함께 했지만 그에게 식사를 같이 하자고 요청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 아이히만은 방어책을 준비하느라 분주했는데 이는 베를린을 위한 마지막 전투를 준비하기 위한 것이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직책에 따라 테레지엔 슈타트에 이따금씩 방문하여 적십자 대표단들에게 시설물들을 보여주었다. 그 누구보다도 그들에 대해서 아이히만은 유대인 문제에 대한 힘러의 새로운 인도적인 노선에 대한 자신의 심중을 털어놓았다. 이때 그는 다음에 만들 강제 수용소가 영국의 모델을 따르게 될 것이라고 맹세했다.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아이히만은 힘러와의 몇 차례 면담 가운데 마지막 면담을 가졌는데 힘러는 그에게 테레지엔 슈타트에 있는 백 명 또는 이백 명의 저명한 유대인을 선별하여 오스트리아로 이송해서 호텔에다 수용해놓고 이들을 힘러가 앞으로 있게 될 아이젠하워와의 협상 때 인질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라고 명령했다.
이러한 임무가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를 아이히만은 깨닫지 못한 것 같다. 그는 자신이 생각한 방어책을 포기해야만 하는 데 대해 진심으로 유감스러워하며 그곳으로 떠났지만 모든 길들이 러시아 군대의 진격으로 막혀버려 테레지엔 슈타트에 들어가지 못했다. 대신 그는 오스트리아에 있는 알트오스에 도착하게 되었는데 거기에는 칼덴 브루너가 피난 와 있었다. 칼덴 브루너는 힘러가 말한 저명한 유대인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고 아이히만에게 오스트리아 산맥에서 유격전을 벌일 부대를 조직하라고 명령했다. 아이히만은 아주 열광적으로 여기에 응하면서 이 일이야말로 할 만한 가치가 있는 내가 하고 싶은 과업이라고 말했다. 그는 대략 이 일에 어울리지 않는 백여 명의 사람들을 모집했는데 이들은 한 번도 장총을 본 적이 없었고 가진 것이라고는 버려졌던 한 무더기의 온갖 종류의 무기들이었다. 이들을 모으자마자 그는 힘러에 영국인이나 미국인들에 대해 사격하지 말라는 최근의 명령을 받았다. 이것으로 끝이었다. 그는 이 사람들을 집으로 보내고는 지폐와 금화를 담은 작고 튼튼한 상자를 자신이 신뢰하던 법률 자문인 행정관 훈세에게 보냈다. 왜냐하면 그는 고급 공무원 출신이기 때문에 자금을 적절히 관리할 것이고 자신이 사용한 비용을 잘 적어둘 것이라고 스스로 말했기 때문이다. 그 구좌가 언젠가는 필요하게 될 것이라고 나는 아직도 믿었다. 이 말과 함께 아이히만은 쓰자마자 즉시 경찰 신문관에게 보낸 자서전을 마무리해야만 했다. 여기에는 단지 며칠밖에 걸리지 않았고 녹음한 내용을 풀어쓴 삼천오백육십사 장 가운데 삼백십오 장에 불과했다. 그는 이 이야기를 계속하고 싶어했고 또 그 나머지의 이야기를 경찰에게 밝혔는데도 재판 당국은 여러 이유에서 전쟁이 끝난 이후의 시기를 다루는 어떠한 증언도 허용하지 않기로 결정을 내렸다. 그런데 뉘른베르크에서 제시된 진술서에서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문서인 전 이스라엘 공무원인 모세 펄만이 누설한 많은 논쟁거리가 된 기밀문서를 통해서 그 이야기를 완성할 수 있다. 펄만의 책 아돌프 아이히만의 체포는 재판이 열리기 사 주일 전 런던에서 출판되었다. 펄만의 설명은 제육국의 자료에 기초한 것이 명백한데 이 부서는 아이히만의 재판을 책임진 경찰서였다. 이 책은 이스라엘 측에 상당한 당혹감을 불러일으켰는데 이는 펄만이 중요한 검찰 문건에 대한 정보를 너무 일찍 누설하여 재판 당국이 아이히만의 증언의 진정성에 대해 이미 결정을 해버렸다고 써버렸기 때문만은 아니었다.
다른 이유는 아이히만이 부에노스 아이레스에서 어떻게 체포되었는가에 대해 신빙성 있는 설명을 출판하는 것을 그들이 결코 원치 않았기 때문이었다. 펄만의 이야기는 이전에 들은 이야기들이 기초하고 있던 여러 소문들에 비해 훨씬 흥미가 떨어진다. 아이히만은 근동이나 중동 지방에 가본 적이 없었고 어떤 아랍 국가들과도 연결되어 있지 않았으며 아르헨티나에서 독일로 돌아온 적도 없었고 라틴 아메리카에 있는 다른 나라에 가본 적도 없었으며 전후에 나치스 활동이나 조직에 어떤 역할을 담당하지도 않았다. 종전 후 그는 칼덴브루너와 한 차례 더 대화를 시도했으나 그는 아직도 알트오스에서 혼자 카드놀이를 하고 있었다. 그러나 이 아이히만의 전 상관은 그를 받아들일 분위기가 아니었는데 왜냐하면 이 사람에게서 그는 더 이상 아무런 희망도 없다고 보았기 때문이다. 그 이후 즉시 아이히만은 미군에 체포되어 친위대 요원 수용소에 수감되었는데 거기서 있었던 수차례의 신문 과정에서도 그의 정체는 탄로나지 않았다. 비록 그의 정체가 동료 수감자들 사이에 알려져 있기는 했지만 말이다. 그는 조심했으며 가족들에게 편지를 쓰지 않았고 자기가 죽었다고 그들이 믿게 만들었다. 그의 아내는 사망증명서를 얻으려 했지만 남편의 죽음을 목격한 사람이 단지 시동생뿐이라는 사실이 밝혀져 얻질 못했다. 그녀는 빈털터리가 되었지만 린츠에 있는 아이히만의 가족이 그녀와 세 아이들을 부양했다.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에 뉘른베르크에서 주요 전범들에 대한 재판이 벌어졌을 때 아이히만의 이름이 거북할 정도로 자주 등장하기 시작했다. 천구백사십육 년 일월에 비슬리케니는 검찰 측 증인으로 나와 아이히만의 유죄에 대한 확증적인 증언을 했는데 여기에 따라 아이히만은 사라지는 편이 더 낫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다. 그는 다른 수감자의 도움을 받아 수용소에서 탈출하여 리네부르거 하이데로 갔는데 그곳은 함부르크에서 오십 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황야였다. 거기서 그의 동료 수감자 중 한 형제가 그에게 벌채 노동자로 일할 수 있게 해주었다. 그는 거기서 오토 헤닝거라는 이름으로 사 년간 머물렀는데 아마도 거기서 그는 죽도록 지겨워했던 것 같다. 천구백오십 년 초 그는 친위대 퇴역 군인들의 비밀 조직인 오데사와 연락하는 데 성공하여 그해 오월 오스트리아를 거쳐 이탈리아로 넘어갔다.
이탈리아에서는 그의 정체를 다 알고 있는 한 프란체스코파 신부가 그에게 리하르트 클레멘트라는 이름으로 망명자 여권을 만들어 부에노스아이레스로 보내주었다. 그는 칠월 중순 그곳에 도착하여 아무런 어려움 없이 카톨릭 신자, 총각, 무국적자, 나이는 삼십칠 세, 리카르도 클레멘토로 신분증과 노동 허가를 받았다. 그는 여전히 조심했지만 그러나 이제는 그의 아내에게 자신의 친필로 편지를 써서 그녀의 아이들의 삼촌이 살아있다는 것을 알렸다. 그는 여러 거친 일, 외판원, 세탁소 일, 토끼 농장의 인부일을 했으나 모두 임금이 형편이 없었는데 천구백오십이 년 여름 그는 아내와 아이들을 불러왔다. 그녀가 아르헨티나에 도착하자마자 아이히만은 부에노스아이레스의 외곽에 있는 수아레즈에 있는 메르세데스 벤츠 공장에서 처음으로 안정적인 일자리를 얻었는데 처음에는 기능공으로 나중에는 공장장으로 일했다. 넷째 아이가 태어나자 그는 그녀와 재혼했는데 아마도 클레멘트라는 이름으로 한 것으로 추정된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데 왜냐하면 그 아이는 리카르도 프란체스코, 아마도 그 이탈리아 신부의 이름을 딴 것 같다. 리카르도 프란체스코 아이히만으로 출생신고가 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이것은 여러 해가 지나면서 흘린 많은 힌트 가운데 하나일 뿐이다. 그러나 그는 자기의 아이들에게 자신은 아돌프 아이히만의 동생이라고 말한 것은 사실인 것으로 보인다. 비록 그의 아이들이 린츠에 있는 조부모들과 삼촌들을 잘 알고 있었기에 이 말을 믿는다는 것은 상당히 아둔한 것이기는 하지만 말이다. 자기 아버지를 마지막으로 본 것이 아홉 살이었던 그의 장남은 적어도 칠 년이 지나 아르헨티나에서 자기 아버지를 알아볼 수 있었음이 분명했다. 더욱이 아이히만 부인의 아르헨티나 신분증 이름은 바뀌지 않았다. 그리고 천구백오십구 년 아이히만의 양어머니가 죽었을 때, 그리고 일 년이 지나 그의 아버지가 죽었을 때 린츠에서 발간된 신문의 부고에는 후손의 이름으로 아이히만 부인의 이름이 실려 있었는데 이는 이혼과 재혼의 모든 이야기와 모순되는 것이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 아이히만이 체포되기 몇 달 전 그와 그의 아이들은 부에노스아이레스의 가난한 외곽 지역에 원시적인 벽돌집 건축을 완성했다.
전기도 수도도 없는 이곳에 아이히만의 가족은 정착했다. 그들은 아주 가난했고 아이히만은 끔찍한 삶을 영위했음이 분명했다. 아이들조차도 이러한 삶에 대한 보장이 되지 못했다. 그 아이들은 교육을 받는 데 대해 전혀 관심이 없었으며 그들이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는 재능을 발전시킬 시도조차도 하지 못했다. 아이히만의 유일한 보상은 자신의 정체를 이미 드러내 보인 나치스 광역단체 요원들과 끊임없이 대화하는 데 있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는 이러한 일이 마침내 과거 무장 친위대 요원인 네덜란드의 언론인 빌렘 에스 자센과의 인터뷰로 이어졌는데, 자센은 전쟁 기간 동안 자신의 네덜란드 국적을 버리고 독일 여권을 취득한 자로 나중에 벨기에의 궐석 재판에서 전범으로 사형 선고를 받았다. 아이히만은 이 인터뷰의 내용을 먼저 녹음하고 나중에 재작성하는 형태로 기록을 남겼는데 여기에는 수식어 상당히 많이 붙어 있었다. 아이히만 자신이 직접 쓴 메모는 발견되어 재판의 증거로 제출되었는데 인터뷰는 아니었다. 그리고 아이히만이 리카르도 클레멘트라는 이름으로 아르헨티나에 살고 있었다는 것을 이스라엘 정보부가 아는데 수년이 걸렸다는 사실은 다소 이상하다. 이스라엘은 이 정보원을 결코 누설한 적이 없었고 지금은 적어도 여섯 명이 자기가 아이히만을 발견했다고 주장하는데 유럽의 정보통에 따르면 그 정보를 흘린 쪽은 러시아 정보부였다는 것이다. 그것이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수수께끼는 이스라엘 정보부가 아이히만의 은신처를 어떻게 알았는가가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해서 더 일찍 알지 못했는가 하는 점이다. 물론 이것은 이스라엘이 실제로 이러한 조사를 수년간 진행해왔다는 전제에서 하는 말이다. 그런데 사실에 비추어 보건대 그렇게 실제로 했는가는 미심쩍어 보인다. 천구백육십 년 오월 십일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아이히만은 늘 하던 대로 일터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에서 하차하자마자 세 사람이 그를 체포하여 일 분도 채 안 걸려 대기하던 차로 싣고 부에노스 아이레스에서 멀리 떨어진 외곽에 이미 세를 얻어놓은 집으로 데려갔다. 어떤 약물이나 밧줄, 수갑 등도 사용하지 않았고 아이히만은 이것이 전문적인 작업이라는 것을 즉각 알아차렸으며 어떠한 불필요한 폭력도 사용되지 않았다. 그는 다치지 않은 것이다. 자기가 누구인지 질문을 받았을 때 그는 즉각 독일어로 나는 아돌프 아이히만이다 라고 말했다. 그러고는 놀랍게도 나는 이스라엘 사람들 손에 잡혔다는 것을 안다고 덧붙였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신들과 그들의 죄수를 이스라엘로 데려다 줄 엘알 비행기를 기다리는 팔 일 동안 아이히만은 침대에 묶여 있었다. 이것이 이 모든 일 가운데 그가 불평한 유일한 것이었다. 그가 체포된 다음 날 그는 자신이 이스라엘 법정에서 재판을 받는 것에 대해 의의가 없다는 것을 서면으로 진술하도록 요구받았다. 물론 그 진술서는 미리 준비된 것이었고 그가 해야 할 것이라고는 그것을 베끼는 것뿐이었다. 그러나 그는 자기 자신의 문장으로 쓰겠다고 해서 모두를 놀라게 했다. 이는 다음에 보는 것과 같은데 다만 그 첫 문장은 준비된 진술서 그대로 사용한 것으로 보인다. 진술인 나 아돌프 아이히만은 이제 나의 진정한 정체가 드러났기 때문에 재판을 더 이상 회피하려는 것이 불필요하게 되었음을 명백히 알게 되어 나의 자유의지에 따라 이에 선언한다. 이에 따라 나는 권위 있는 법정, 재판정에 서기 위해 이스라엘로 여행할 준비가 되었음을 명백히 한다. 내가 법적 자문을 받을 것을 명백히 이해했으며 독일에서 있었던 나의 공적 활동의 마지막 수년간의 사실들에 대해 어떠한 윤색함도 없이 기록하여 미래의 세대들이 그 참된 실상을 알 수 있도록 할 것이다. 나는 이 선언을 위협을 받거나 어떤 밀약에 따라 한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의 자유의지에 따라 선언한다. 나는 마침내 내 자신과 평화롭게 지내기를 바란다. 내가 모든 상세한 내용들을 다 기억할 수는 없고 또 여러 사실들에 대해 착각할 수 있으므로 나는 진실을 추구하는 내 노력을 위해 보고서와 진술서 등을 활용함으로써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요구하는 바이다. 두 페이지 건너뛰어 읽겠습니다. 이후 아이히만의 최종 언도가 나왔다. 정의에 대한 그의 희망들은 무산되었다. 비록 그가 최선을 다해 진실을 말했다 하더라도 법정은 그를 믿지 않았다. 법정은 그를 이해하지 않았다. 그는 결코 유대인 혐오자가 아니었고 그는 결코 인류의 살인자가 되기를 바라지 않았다. 그의 죄는 그의 복종에서 나왔고 복종은 덕목으로 찬양된다. 그의 덕은 나치스 지도자들에 의해 오용되었다. 나는 괴물이 아니다. 나는 그렇게 만들어졌을 뿐이다. 나는 오류의 희생자이다. 라고 아이히만은 말했다. 그는 희생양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지만 세르바티우스가 한 말을 확인해 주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의 행위를 대신해서 고통받아야 한다는 그의 깊은 확신이었다. 이틀 후인 천구백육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금요일 아침 아홉 시에 사형이 선고되었다.
아돌프 아이히만은 아주 근엄한 태도로 교수대로 걸어갔다. 그는 붉은 포도주 한 병을 요구했고 그 절반을 마셨다. 그는 그에게 성서를 읽어주겠다고 제안한 개신교 목사 윌리엄 헐 목사의 도움을 거절했다. 그는 두 시간밖에 더 살 수 없기 때문에 낭비할 시간이 없다고 했다. 그는 자신의 감방에서 형장에 이르는 오십 야드를 조용히 그리고 꼿꼿이 걸어갔다. 간수들이 그의 발목과 무릎을 묶자 그는 간수들에게 헐렁하게 묶어서 자신이 똑바로 설 수 있도록 요구해달라고 요구했다. 검은색 두건을 머리에 쓰겠냐고 물었을 때 그는 나는 그것이 필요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그는 자신을 완전히 통제하고 있었다. 아니, 그 이상이었다. 그는 완전한 자기 자신의 모습을 하고 있었다. 그의 마지막 말로 남긴 기괴한 어리석음보다도 이 점을 더 분명히 증명할 수 있는 것은 없을 것이다. 그는 자신이 신을 믿는 자라고 분명히 진술하면서 자기는 기독교인이 아니며 죽음 이후의 삶을 믿지 않는다는 점을 일반적인 나치스식으로 표현하기 시작했다. 그리고는 그는 잠시 후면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시 만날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운명입니다. 독일 만세, 아르헨티나 만세, 오스트리아 만세. 나는 이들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고 말했다. 죽음을 앞두고 그는 장래 연설에서 사용되는 상투어를 생각해냈다. 교수대에서 그의 기억은 그에게 마지막 속임수를 부렸던 것이다. 그의 정신은 의기양양하게 되었고 그는 이것이 자신의 장례식이라는 것을 잊고 있었다. 이는 마치 이 마지막 순간에 그가 인간의 사악함 속에서 이루어진 이 오랜 과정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교훈을 요약하고 있는 듯했다. 두려운 교훈, 즉 말과 사고를 허용하지 않는 악의 평범성을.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